십삼 번 어, 일 차 함수 a, b, x 더하기 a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어, 다음 중 일 차 함수 bx 더하기 b-a의 그래프로 알맞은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그래프를 보면 이 그래프의 특징은 어, 기울기는 음수, 기울기가 음수기 때문에 a, b가 어, 음수가 나와야 되고, 그럼 a, b는 서로 다른 부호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y절편, y절편은 여기 a인데 a도 음수가 돼야 된다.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a가 음수, 그러면 두 수를 곱해서 음수가 되려면 b는 어, 양수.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것은 a는 음수, b는 양수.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이 식에서 b가 기울기 역할을 하고 있는데 기울기는 양수가 됩니다. 기울기는 양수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b-a가 y절편인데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어, 여기도 양수가 됩니다. 양수에서 음수를 빼버리면 어, 양수가 된다. 그래서 기울기도 양수고 y절편도 양수인 그래프를 찾으면 어, 답은 일 번 기울기 양수, y절편도 양수. 그래서 답은 일 번.